안녕하세요, 뚠배입니다. 오늘 준비한 레고 제품 바로 만나보시죠. 레고 칠육이사이 타노스 맥아머입니다. 예전에 나왔던 메가머와는 사뭇 다른 느낌인데요. 이번 제품이 엠씨유의 타노스와 좀 더 비슷한 것 같네요. 뒷면의 박스아트도 아주 멋집니다. 그럼 바로 박스 오픈! 번호 없이 두 봉지 들어있고요. 무기용 부품 두 개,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그럼 바로 조립 go go! 모두 완성했습니다. 그럼 미니 피규어 먼저 살펴볼게요. 잔뜩 화난 표정의 타노스네요. 헤어가 없는지라 two face는 사치입니다. 다음은 맥아머 본체입니다. 다른 메가머들과 마찬가지로 팔꿈치와 무릎은 가동이 불가능합니다. 왼팔의 건틀렛은 저 상태로 거의 고정입니다. 언제든 핑거 스냅을 날릴 자세군요. 가슴의 해치를 열어 타노스를 태워줍니다. 피규어를 얹은 자세로 장착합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커다란 칼날도 단단하게 고정되네요. 어깨빵에 최적화된 두툼한 어깨. 부분 부분 깔끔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끊임없이 다양하게 출시되는 타노스 메가머였습니다. 그럼 고급 촬영 영상 보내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뚠배였습니다.